안녕하세요. MD클리닉 유방검진센터장 유우상입니다. 가슴 성형 전 유방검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슴 성형은 유방 조직 아래 보형물을 삽입하여 가슴을 늘리는 수술입니다. 따라서 유방 조직 내에 질병이 있는 걸 모른 채 수술하게 되면 이후에 유방검진이나 조직검사 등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슴 성형 시 유방 조직을 건드리는 경우에는 그로 인한 자극인지 원 유방의 문제인지 감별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슴 성형 전 유방검진은 여러 가지 이유로 중요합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 유방암은 여성암 중 1위를 차지할 정도로 많아졌고, 유방의 섬유낭종 같은 질환은 여성의 3분의 1 정도에서 발견이 됩니다. 유방검진은 유방촬영술과 유방초음파 검사로 이루어집니다. 다만 30세 미만의 여성의 경우에는 유방촬영술 없이 유방초음파만 시행합니다. 유방정밀 촬영술은 유방을 상하 좌우로 압박하여 찍는 것으로 석회화 소견 등을 통해 혹이 생기기 전 유방암을 조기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유방 초음파 검사는 유방 혹을 감별하거나 특정 부위를 보다 정밀하게 검사하는 데 사용됩니다. 유방 초음파 검사를 통해 유방 조직에 혹이 있는지 여부와 혹이 있다면 어떤 성질인지 등을 감별하며, 이때 혹의 모양과 형태에 따라 맘모톰 등을 이용하여 조직 검사를 해야 할지를 결정하기도 합니다. 혹의 제거가 필요한 경우 가슴 성형과 동시에 할 수 있는데, 마취 상태에서 가슴 성형 전에 맘모톰과 백스코어 장비를 이용하여 따로 절개하지 않고 원하는 혹을 제거하고 조직 검사도 할 수 있습니다. 수술 후에도 동일한 방법으로 꾸준히 유방검진을 시행한다면 건강한 유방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MD에서는 이 모든 과정을 편안하게 받을 수 있도록 진행해 드립니다.